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칠일 한가위 복음과 강론 말씀입니다. 루카복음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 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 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동탄 영천동성당 제이 보좌 최영환 프란치스코 신부님의 강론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입니다. 우리는 흔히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라고 인사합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왜 한가위를 풍성하게 보내라고 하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마 한가위가 한 해 농사의 끝, 다시 말해 흘린 땀의 결실인 수확물을 거두어 드리는 때였기 때문입니다. 한가위가 가장 먹을 것이 풍부했던 시기이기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고 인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풍성한 결실을 보고 이웃과 나누며 기뻐하는 동시에 조상들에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가위에는 풍족의 기쁨을 이웃과 나누고 조상들에게 감사를 드리는 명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한가위의 정신으로 오늘 복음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왠지 모르게 한가위의 상황과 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복음에서 한 부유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수확 때에 많은 소출을 거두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소출을 모아둘 곳이 없자 창고를 더 지어 소출을 모아둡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곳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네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더 많은 소출이 생겼지만 그것을 이웃과 나누려고 생각하기보다 포기하지 않고 더 큰 곳간을 지어 모아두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 욕심을 부리는 자기 모습에 빠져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길 생각을 합니다. 이런 그에게 하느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 갈 것이다. 그러면 내가 마련해 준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하느님의 말씀을 우리의 눈으로 보면 부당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열심히 모아서 며칠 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재물인데 이제 좀 즐기려고 하는데 목숨을 되찾아 가신다고 하시니 부유한 사람이 불쌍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늘 복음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봐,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돈 모아서 뭐해, 즐기자. 아마 오늘 복음을 이렇게만 바라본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열쇠는 오늘 복음 마지막 구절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예수님께서는 부유한 사람의 행위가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행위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부유한 사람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소출보다 더 많은 소출이 생겼지만 그 소출을 이웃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이 소유하기 위해 모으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 자신이 거두어들인 소출에 대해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이 잘했기 때문에, 자신이 잘났기 때문에 이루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런 그의 생각을, 이런 그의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는 되찾아가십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나눔과 감사입니다. 이 나눔과 감사는 오늘 우리가 지내고 있는 한가위의 정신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만큼 취하고 나머지는 이웃과 나누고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그 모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재물을 이 세상 곳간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을 통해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희생 재물이 아니라 자비다 라고 말씀하신 그 가르침을 다시금 떠오르게 하십니다. 풍족할수록 그 기쁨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나눔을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풍성한 한가위를 보내는 지금, 나는 나눔과 감사의 정신을 실천하고 있는가? 한번 성찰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나의 이웃은 버려둔 채, 하느님께 드리는 감사는 잊어버린 채, 나의 창고만 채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혹 나의 창고만 채우고 있었다면 하루빨리 그 창고의 문을 열어 나눔의 삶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몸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예수님께서는 기뻐하며 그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만을 주시는 하느님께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사랑해 주시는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며 하느님 사랑 안에서 열매 맺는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